마지막으로 고양이들의 신체적 특성, 특히 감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양이의 아름다운 눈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고양이 눈의 크기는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인데 우리 인간은 고양이보다 체구가 훨씬 크지만 눈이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인 걸 보면 고양이의 눈이 체구에 비해 상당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양이의 다양한 눈 색깔은 또 다른 매력인데요. 고양이가 태어났을 때에는 눈동자 색깔이 모두 푸른색이라는 걸 알고 계신가요? 고양이 눈의 색깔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홍채의 색입니다. 그런데 이 홍채에 색소가 발현되는 것은 육에서 칠 주부터 시작이 되고 대체로 삼, 사 개월까지 성숙이 진행됩니다. 때문에 막 출생한 아기 때에는 홍채 색소 없이 푸른색 굴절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두 푸른색의 눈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물론 성숙해지면서 홍채 색소 발현에 따라 다양한 눈색을 가지게 되는데 고양이 종류에 따라 특유의 눈색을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고양이의 눈은 사냥감을 찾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두 눈을 이용해 사냥감의 표적을 맞추는데 최적의 포커스는 대략 이에서 육 미터입니다. 반면 너무 가까운 물체는 되려 잘 보지 못합니다. 때문에 이십오 센티미터 이내에서는 수염이나 후각의 도움을 받아 대상을 인지합니다. 비슷하게 간식 같은 것을 고양이 코끝 정도로 들이대면 고양이는 보는 것보다 코를 들이밀어서 수염이나 후각으로 물체를 인식합니다. 또 사냥감을 잘 잡기 위해 어두운 곳에서 잘 볼 수 있도록 진화해 왔습니다. 어두운 곳에 고양이의 동공이 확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것을 산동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도 빛을 최대한 많이 받아들일 수 있고요. 망막에도 간상세포라는 것이 많습니다. 이 세포들은 빛이 적은 곳에서도 잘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 밤에 고양이 눈이 번쩍번쩍 빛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고양이 눈 안의 반사판이라는 구조 때문입니다.
고양이는 색맹이다, 색약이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사실인가요?
실제로 고양이가 보는 색은 사람과는 사뭇 다릅니다. 사람은 빨강, 노랑, 파랑의 삼원색을 토대로 다채로운 색깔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잡식 동물의 특성으로 다양한 색깔을 토대로 수렵, 채집할 수 있는 다양한 대상을 보는 것이죠. 반면 육식동물은 지나치게 다양한 색깔을 보면 되려 사냥에 불리하기 때문에 사냥감의 움직임을 잘 포착하기 위해서 색깔은 비교적 단조롭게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육식동물인 고양이는 사람과 같은 삼원색이 아닌 노랑, 파랑, 이 이원색을 토대로 색을 인식합니다. 같은 풍경을 보아도 사람에 비해 녹색, 파랑이 주가 되는 풍경을 보게 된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고양이의 후각입니다. 고양이가 사물이나 대상을 인식하는데 후각은 시각만큼이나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고양이가 사물을 관찰하는 것을 보면 멀리서 시각으로 관찰한 이후 다가와서 바로 냄새를 맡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죠. 사람보다 천에서 만 배의 후각이 이르고 사람은 인지하지 못하는 페로몬도 적극 활용하기 때문에 고양이는 과히 냄새가 지배하는 세계에 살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개의 후각 능력은 고양이의 열 배나 더 뛰어나다고 합니다. 페로몬 이야기가 잠시 나왔는데 고양이는 몸의 다양한 분비선에서 페로몬을 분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비된 페로몬을 경구개 안쪽에 있는 서골 비기관을 통해 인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서골 비기관, 야콥슨 기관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이 경구개 안, 그러니까 입 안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때로 고양이는 페로몬을 잘 흡입하기 위해 이상한 표정을 짓기도 하는데 이것을 플레멘 반응이라고 합니다. 더러 고양이가 집사의 발냄새나 신발, 양말 냄새를 맡고 이런 표정을 짓는 경우를 볼 수 있게 되는데 이것은 악취 때문이라기보다는 강한 채취에서 페로몬을 인식하려는 행동으로 볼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고양이의 감각은 청각입니다. 고양이는 사냥감을 잘 찾아내기 위해서 청각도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일단 고양이의 귀는 백팔십 도로 회전이 가능하고 각각 따로 움직이면서 양쪽 귀에서 들은 소리의 차이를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또 굉장히 넓은 가청 범위를 가지는데 개보다도 훨씬 넓은 범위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대체로 큰 동물은 저주파를, 작은 동물은 고주파를 잘 듣는 경향이 있지만 고양이는 체구 대비 저주파도 잘 듣는 편이고 특히 고주파 소리 팔만 오천 헤르츠까지 듣는 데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고양이의 주요한 사냥감인 설치류가 고주파의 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반면 소리의 톤을 구별하는 능력은 사람에 비해서 뒤떨어집니다. 때문에 보호자의 목소리의 미묘한 감정 변화 등은 잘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고양이가 어떻게 사람과 함께 살게 되었고 또 어떤 특징을 가지는 동물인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을 잘 알아두어야만 앞으로 배우게 될 내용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